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라는 주제 아래 뮤지컬 공연이 열리고 있는 큰빛교회를 찾았습니다. 지금 뒤로 보시면 천국문과 지옥문이 보이는데요. 여러분, 이 연극은 천국문 앞에서 일어나는 짧은 에피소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천국문과 지옥문 앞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세상에서 버림받은 사람, 약한 사람 돕고 살았네. 나는 분명 천국으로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안녕하세요. 예, 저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라는 주제 아래 뮤지컬을 하셨는데 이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라는 거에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예, 오늘 뮤지컬에서 보신 것처럼 나중에 천국문으로 들어가는데 저희가 이제 가상을 해서 가정을 해서 만드는 거죠. 천국문에서 만약에 이름을 부르는 대로 천국으로 들어간다면은 그때 이제 내 이름을 불러달라고 청하는, 이제 이름이 안 불러졌을 때는 절규가 되겠죠. 그런 것을 그리면서 구원에 대한 그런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는 이 뮤지컬을 하게 됐습니다.
지옥문 사이 많은 사람 여기 있지만 누가 천국에 가나, 누가 지옥에 가나. 나는 친하게 지내고 가난한 사람 누구 사랑을 나누며 남의 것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이 나라는 천국 가죠. 그래요, 천국 가겠죠. 그래요, 천국 가겠죠.
천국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아니, 이 놈처럼 다 들어가면 그게 무슨 천국이에요? 천국은 좀 천국다워야죠. 아니, 적어도 천국까지 와서 보기 싫은 놈 볼 수는 없지 않겠어요? 아무나 다 들어가면 그건 천국이 아니죠. 그래, 헛살진 않았어. 이런 것이 있긴 있군요. 천국 가려버리려네. 나는 1등 신자라네. 하나님의 사랑 나 영광. 내가 세상에서 살아왔던 모습을 열심히 좋은 일하며 충성되게 살았네. 너무나 훌륭한 모습, 성자의 모습 같았지. 내가 세상에서 살아왔던 모습을. 네, 어디 한번 봅시다. 아이고, 이 녀석도 죽었네요. 아, 글쎄요. 한두 시간쯤 됐을까요?
빨리 들어가 그분을 만나겠습니다.
예.
린다, 마틴, 프랭클린 벤자민, 페르난도 강, 그렉 얀센스키, 박미오, 제시카 원, 하버트 박, 노만 브라운.
참 아름다워요. 저 천국문에 들어가는 모습만 봐도 참 아름답네요.
그럼요. 안 받고 말고요. 이거 제 인생의 열매들이죠. 아, 천국에 그냥 들어가나요? 예수 믿은 실적 있어야 할 거예요, 실적.
실적이라뇨? 주님의 은혜로 가는 것 아닌가요?
아니, 그 정도도 몰라요? 회사도 안 다녀보셨어요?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당연한 거. 천국에 가려면 예수 믿은 증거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아, 말만 믿는다고 천국에 가나요?
나영광 인물은
예수 믿은 증거, 실적, 열매, 이거 중요한 거라고요.
자신이 정말 좋은 신자라고 생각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한테 드릴 그런 뭐 물적인 증거들을 많이 가져온 그런 신자입니다. 하지만 그걸로는 이제 결국은 갈 수 없다는 거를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잖아요. 그래서 뭐 물론 이 저희 신들이 그 죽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꾸며진 일이지만 우리들이 그 행위보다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연기죠.
공로태. 그리고 주일날 아침이면 제일 먼저 교회 가서 사랑으로 하나님께 봉사했던 또 성가대도 물론 있고요. 그리고 또 예배가 끝나면 우리 귀여운 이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교사로도 또 열심히 봉사했죠.
일을 아주 많이 하셨네요.
그럼요. 아, 가장 중요한 게 빠졌군요. 바로 이거였어요.
어머, 성경책 아니에요? 성경책이 아주 많이 닳았네요. 굉장히 열심히 보셨나 봐요.
아, 그럼요. 열심히 보다 마다요. 세 번이나 통독했는걸요. 그리고요, 암송하는 구절도 50가지가 넘는다고요. 그건 우리 주님과 사랑에 푹 빠졌다는 바로 그 증거죠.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 가족과 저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이에요.
저 죄로 가득한 세상 미워 시기와 질투 가득한 세상 유혹과 음란함 뭐가 다르죠?
네?
저 여자와 나, 예수님께서는 저 여자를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셨는데 왜 저렇게 끝나는 하는 거죠?
아, 죄의 대가라니까요.
아니에요. 제 책임이에요.
극중에서 주열매 역 맡으셨는데 주열매 씨는 어떤 사람인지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나영광 씨하고 반대되는 되게 겸손하고 그리고 이렇게 세상 물질 하나님을 그러니까 모범생 같은 예수님을 그냥 조용하게 열심히 믿은 그런 역인 것 같아요.
저기 주열매 씨 역을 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이나 그런 게 있으셨나요?
굉장히 제 캐릭터하고 많이 비슷한 그런 수줍은 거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막 그렇게 어렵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고통받지 않을 텐데 저렇게 지옥 가지 않을 텐데.
시대가 시대인 만큼 수준 있게 놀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살인마귀도 제 컴퓨터로 일을 하고 있죠. 컴퓨터 게임이 제 무기인데 우리들의 목표를 컴퓨터 게임에 담아서 인간들이 어릴 때부터 컴퓨터 게임을 하게 해서 우리 편이 되게 하는 겁니다. 컴퓨터 게임하면서 서로 남의 것 빼앗고 서로 싸우고 서로 죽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또 아주
이 세상은 내가 눈을 떠 쳐다봐 위대하신 마왕님은 이 세상은 나의 것, 이 세상은 내 것, 모두 엎드려 경배해. 이 세상에 가장 높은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태어납니다. 그리고는 이런저런 모양으로 한 세상을 삽니다. 이 세상에서 살 때에 우리는 저마다 다른 모습으로 삽니다. 우리에게는 자기의 의지가 있어 자신의 삶의 방법과 목적 등 인생의 길을 스스로 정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 권한대로 자유를 누리며 이 세상을 살지만 그것을 마감해야 하는 순간이 한 번씩 있게 되는데 그것을 죽음이라 부릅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간다는 이야기, 당신들은 어째서 나를 빼놓으셨나요? 예수님과 천국 얘기 나는 정말 몰랐어요. 하나님, 어떡합니까? 천국으로 가고 싶어요. 고통과 괴로움만 있는 곳, 지옥은 싫어요. 하나님, 난 어떡합니까? 천국 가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 몰랐습니다. 왜 나는 몰라야 했나요? 예수님만이 천국 가는 길인 것을 왜 아무도 내게 가르쳐 주지 누가 알려주세요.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예수님만이 천국길인 것을 알려주세요. 누가 알려주세요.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예수님만이 천국길인 것을 알려주세요. 누가 알려주세요. 내 사랑하는 친구에게 예수님만이 천국 길인 것을 알려주세요.
이름을 불러주세요 뮤지컬에서 죄인 여자 역할을 맡았거든요. 근데 하면서도 참 부족한 것도 많고 그랬는데 굉장히 다들 열심히 하시고 그러셔서 오늘 뮤지컬이 잘 된 것 같아요. 저도 자그마한 역할을 했었지만 참 보람도 있고 또한 저희가 이것을 통해서 또 복음을 전한다는 어떤 의미도 있었고요. 그래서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 <clears throat> 여기는 어떻게 하다 오셨어요? 병이에요?
아니에요. 교통사고예요.
아니야,
오늘 출산한 자리.
주열매.
아니, 설마 당신이 이건 말도 안 돼. 나 온종일 여기서 기다렸잖아. 당신은 조금 전에 도착했고, 난 한평생 기독교인이었어. 난 내 믿음을 굳게 지켰고, 풍성한 열매도 거뒀어. 하지만 당신은 조금 전에 도착했고, 빈손으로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당신이 먼저 천국에 가냐 말이야. 이봐, 말 좀 해봐, 말 좀 해봐. 안 돼, 안 돼, 지우씨, 기다려. 날 좀 두고 가라고 그래. 내가 아직 여기 기다리고 있다고 말이야. 그리고 예수님께 드릴 이 귀한 보따리도 가지고 있다고 말이지. 예수님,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내 모든 삶이 선했고, 이것들이 저 죄인들과 구별된 삶을 나타내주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갈채를 보냅니다. 점점 추워지네. 불러주실 거죠? 상급이 높지 않아서 늦어지는 거지. 이 의인의 자리는 마련되어 있는 거죠? 이 나영광의 이름은 적혀 있는 거죠? 예수님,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예수님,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이 전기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귀한 것인 것을 날마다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365일 태양빛을 받고 살면서도 태양의 온기가 없이는 살 수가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 태양의 고마움을 모를 때가 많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값없이 주시는 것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이 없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오직 믿음만을 필요로 합니다.
마귀 역 맡으셨죠? 어떤 마귀였죠?
저는 살인 마귀였습니다.
예, 얼굴에도 보니까 분장이 뭐 살인하고 거의 맞는데, 그러면은 대사, 유혹, 뭐 마귀의 그 살인 대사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지옥문도 있는데 지옥문 앞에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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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When I saw this musical, I thought that if even though you do good things on earth, you still won't go to heaven, and if you believe in God, you will go to heaven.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험버 칼리지에서 재즈 연주 전공하고 있는 설행수라고 하는데요. 오늘 연주했는데 준비 거의 한 2달 했어요. 한 달 반 정도 했는데 좀 힘들었어요. 학교 공부도 같이 하고 교회 이제 섭외 받아서 하고 있는데 연습하면서 솔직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시간을 투자하지 못했지만 오늘 이렇게 연주하고 또 이렇게 내용들을 이렇게 들어보면서 참 저희들이 이렇게 마음만 신앙을 가지고 또 이렇게 행동하지 않는 그런 신앙들 때문에, 아니면 또 행동만 하고 또 마음은 없는 신앙들 때문에 나중에 이제 심판날 이렇게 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막 그런 상황들까지 발생한 그 연극을 보고서는 많은 걸 느꼈고, 제가 만약에 연극을 한다면은 마귀 역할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기 좀 마귀가 우락부락하게 생기지 않고 약간 예쁘게 생긴 마귀가 <laughs> 나와서 좀 더 사람들을 더 유혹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옷 costume이 굉장히 멋있으신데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역마다 다 다른 옷들을 입으셨더라고요. 근데 어떤 건지 설명해 주세요.
우리들은 지금 저기 천국문 앞에서 지옥과 천국문에서 지금 기다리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그게 죽은 영혼들인데 지금 그 각 세계의 여러 나라 사람들이 함께 다 죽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아라비아 나이트에 그런 복장을 한번 해봤어요.
네, 굉장히 멋있으세요. 근데 성가대 분들이 다 하셨다고 들었는데 보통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하시는데 모두들 참석하시니까 참 보기가 좋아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성가대 분들이 다 하실 때 어떤 뭐 일들 막 일어나 그러잖아요. 뭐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지 아니면 재밌는 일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글쎄 어렵다면은 저희들이 전부 다 이곳에서는 일들을 하니까 그 직장에서도 이렇게 끝나고 이렇게 오기가 굉장히 힘든데 굉장히 열심히들 전부 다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옷이 굉장히 멋있으신데 어떤 역인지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유대인을 상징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뭐 엑스트라에 불과했지만 제가 이게 작은 역할을 하고 뒤에서 엑스트라 역할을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 조그만 역할을 하는데 보람을 느꼈습니다.
본인이 기회가 있다면은 예수님을 더 열심히 전하는 그런 복음의 전도자로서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전달하는 그러한 사명을 한번 펼쳐봤으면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천국 문 앞에서 내 이름을 불러달라고 외치는 나영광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 하루하루 사시면서 천국 문 앞 대기실 앞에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기억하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